스틱 스핀 DTD. 자, 스틱 모양 만들어줍니다. T스핀 더블을 이러면 무조건 기다려야 돼. 상대는 이걸 그냥 보내준다고? 오, <laughs> 상쇄가 돼버렸어요 다. 역시 끈질겨요. 안 죽어줘요 쉽게. 방해줄이 더러워서 사망. 자, 방해줄이 더럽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이게 깨끗하다는 의미의, 아! 네, 깨끗하다는 의미의 더럽다였습니다. 살 수 있어? 아니 스킨 또 왜 이래? 이거 사나요? 아, 이거 뭐야. 자, 이걸 사나요 진짜? 아, 재미로 와! 야, 이건 제발 한 대만 더 맞아. 자, SDPC인가요? SDPC네요. T스핀 두 번 다. 테트포클까지? DPC. 아, 테트포클 DPC 살짝 아쉽긴 하네요. 자, 테트! 와, 이걸 못 때려? 콤보 한 번에 게임이 뒤집히는. 자, 콤보 한 번이면은 뭐 1데미지 차이로 살았나? 아, 필드가 많이 망가졌어요. 큰일 났어요. 그래도 깎기각은 진짜 잘 봤어요. 우와, 뭐야? 엄청 불리했던 상황에서 엄청 유리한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퍼클로 죽이기. 근데 퍼클이 언제 나온다는 거야? 다 깎고 깎고. 그렇지. 에베레스트 찍고 온 썰 푼다. 자, 에베레스트라면 필드가 엄청 높아졌다. 그런, 와! 진짜 필드 제일 위까지. 이거 살면 레전드인데. 이걸 다 깎아요? 우와, 발콤보! 갑분사. 자, 아, STSD 모양 만들었어요. 이번에 티미노 어떻게든 뽑아와야죠. 아, 제트미노 맨 오른쪽에 둬야지. 근데, 예, 갑분 4에 4가 포와이드의 <laughs> 예, 4였나봐요. 사이드 포와이드의 4. 봇도 이건 못 버티지. 야, 근데 뭘 했길래? 와, 테트 뭐야 이거? 이건 주작 아니요? 받고 쏘라고 판을 깔아준 오스크. 자, SDPC인가요? 스틱스핀입니다. 상대는 센터 포와이드예요. 자, 더블도 보내주고요. 공격 보내야겠죠? 보내야죠? 아, 그래, 상대가 먼저 이거 받지 말고 상쇄해야 됩니다. 치즈라인이라. 아이, 치즈라인 저거 어떻게 깎으려고 저걸 받았어요? 아, 상대가 안 죽었으면 굉장히 불리해졌을 겁니다. LST의 화력은 세계 제일. 자, 개막 TSD로 시작합니다.
부정형이에요. LST. 자, 또 한 번 더 보내야죠. 모양이 살짝 이상해요. 오, 잘 했어요. 그래도 또 있고 테트까지. 와, 이렇게 끝났네요. 확장형 SDPC. 자, SDPC. 네, 확장이라고 했으니까 꼭 끼워야죠. 순간 아이미노. SDPC 스핀입니다. 이거를 퍼클까지 한다라는 거잖아요. 오! 정석루트의 퍼클! 야, 이거 딜 확실히 받으면 아프긴 하겠다. 4방짜리. 자, 이 4방짜리라는 게 공격을 4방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4데미지를. 바꿔 쏘나요? 딴, 딴. 아, 여긴 아직 아닌가? 두 방, 세 방. 오, 방해줄 때문에 4방이 됐어. 그리고 심지어 넥스트도 TTII였어. 와, 포와이드의 교과서. 뭐, 예, 대충 봐도 예상되시죠? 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썸네일만 봐도 테트 두 번이 딱 나올 것 같네요. <laughs> 아이민 안 올라가지, 그지? 겨우 올렸고요. 한 줄 깎아서. 아이미노 두 개 나와주나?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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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와, 51 스파이크. 죽어주세요. 죽어주세요. SDPC. 퍼클. 근데 죽어주세요 라는 거면은 퍼클을 아무리 박아도 상대가 안 죽는다, 그런 느낌 같거든요. 퍼클 계속 박죠. 콤보 퍼클까지 보냈는데 상대가 안 죽고 있어요. T스핀까지 섞었거든요. DPC. 저렇게 DPC 중에 T스핀 섞어서 보내는 게 진짜 강력한데 저렇게 계속 퍼클을 보내도 안 죽어요. 이게 X랭크 249의 현 실태입니다. 퍼클을 이렇게 계속 보내도 안 죽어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버티는 거야? 이상적인 SDPC 스핀. 자, SDPC 스핀인가요? SDPC 스핀 시작합니다. 여기서 S미노 잘 더 줬고요. 오미노까지 완벽한 위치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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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우와, 이게 테트가, 와, 35 스파이크. 아, 근데 중반 35 스파이크거든요. 중반. 그러면 T스핀 싱글 받고 다음 T스핀 만들기 쉽게 지형 만들어 나갑니다. 자, 이거 T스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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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35 스파이크. <laughs> 초보였으면 33 스파이크에서 끊겼을 텐데. 맛있는 운빨 BT 스파이크. 자, BT포인가요? BT도 이제 좀 힙스터 빌드가 다 된 것 같아. <laughs> 쓰는 사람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옛날 빌드다 보니까.
방해줄 너무 좋게 들어왔어요. 야, 다 깎아요. T-spin 만들어줘야죠. 아, T-spin은 못 만들었지만 그래도 상대를 끊는 데는 성공. 숨막히는 오프너 싸움. 자, SDPC인가요? 네, SDPC 스핀과 스틱 스핀의 대결. 이러면은 또 플론킹 대결을 할 것 같은데요. 자, 받고 쏘기. 와! 오! 와, 예. 자, 다행히 살았네요. 야, 방해줄. 그 상대도 방해줄 진짜 좋게 나와가지고 상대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야, 흔한 DT4 misdrop 커버. 야, 이건 뭐야? 폰으로 녹화를 하신 건가? 소리도 이게, 아니 이게 뭐야? 뭔가 2010년대 초딩 바운스볼 그 유튜브, 아 유튜브도 아니야, TV플 보는 것 같아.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웬만하면 이런 건 유튜브에 잘 안 넣는데 이거는 들어가겠다. 재밌다. 여름이었다. 자, 여름이었다고 합니다. 여름에 녹화하신 건가봐요. 밭고 속인가요? 아, 한 번 더 기다린다고? 상대 misdrop 했어요? 야, 이거는 대단한데? 사기꾼들. 자, 차르캐논. 근데 시작부터 6데미지를 받았나요? 6데미지를 받아서 테트파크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오? 이게 40 스파이크가 나오네? 혹시나 본인도 클립을 올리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카페로 와주시면 올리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